영차 옥들아.
옥슬아, 사랑해.
<laughs>
오호. 그런 거는 안 돼.
옥슬이가 누구예요, 근데?
옥슬이 없는 애야. 몰라도 돼.
<laughs> 없는 애예요?
오호.
다른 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여행 좋아하시는 분, 제가 일본 한번 가볼까 하다가 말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어? 뭐죠? 저기 님들아. 저기 님들아.
그래, 그래, 반갑다.
<laughs> 브베TV 뭐야? 브베TV야. 브베야.
그래, 그래.
<laughs> 브베야 친구했어. 일로와.
반가워.
아, 밖에. <laughs> 아, 매생TV. 1대1 심층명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베 형이 또 따라와 버리셨어요. 이 형님 요즘 자꾸 저 제 방송 자주 보시는 것 같은데, 예.
그래.
자, 브베TV의 브베님 모셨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심층 인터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브베님 반갑고요.
그래, 반갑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항상 이렇게 밝은 모습 잃지 않으시고 이렇게 좀 뭐랄까 굉장히 많은 분들의 꿈과 희망을 심어주시는 우리 밝은 브베님, 긍정의 아이콘이 아닌가 싶어요. 예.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짧게 인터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정지가 풀렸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다시 유튜브 돌아갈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해.
네. 네, 너무 행복하다는 말씀 해주셨고요. 예, 항상 이렇게 행복하신 한창석 씨 모시고 또 심층 인터뷰 두 번째 인터뷰가 들어가도록.
오호, 이제 실명 거론하면 안 돼.
예, 뭐라고요?
실명 거론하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 그래.
아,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두 번째 인터뷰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 좀 장난 같아!
오호.
방소리 안 꺼?
오호, 미안해.
아니, 형님, 형님 어디 가세요?
잠깐만, 나 나가.
형님 어디 가세요? 아, 형님 울리잖아요. 자, 심층 인터뷰 여기까지 하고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관계로 또 예, 윙크TV에 또 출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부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아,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쁜 분 참 모시기 힘들어요. 이렇게. 예. 자, 반갑습니다.
그래, 반갑다.
예. 아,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건데, 본인이 굉장히 또 인기가 많으신 거 요즘 실감하고 계신가요? 아,
나는 아프리카 때부터 인기가 많았어.
네, 자, 궁금한 질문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질문. 그 본인 돌아다니는 움짤 중에 저희 방송에서 굉장히 좀 그 중독성 있는 영상으로 인기가 있는 그 앵맹 빵주대요라는
엄마, 나 빵 줘. 엄마, 빵 주세요. 빵 주세요.
그
엄마, 빵 주세요.
앵맹 빵주
빵 주세요.
빵주대요. 앵맹 앵명인가요? 앵명가요? 앵냐 1번.
약간 아하고 야 사이로 발음해야 돼. 엄마,
앵명 내 빵줘 빵주대요.
빵 주세요.
<laughs> 아, 그래요. 예. 그 형님 너무 그 밝은 모습 보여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뭐랄까, 일단 친구 추가를 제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굉장히 반갑고, 앞으로 유튜브에서 활동하실 텐데 그 이제 돈 받고 그림 그려드리는 그런 거 컨텐츠 하실 건가요?
오호, 일단 내가 정지당한 게 그림 그린 걸로 정지당해가지고,
아, 말 많네 거 진짜 확.
오호,
아니, 물어본 말만 얘기하세요. <laughs> 예.
일단, 나는 그림 그릴 생각은 없어.
아, 그리고 윙크TV 왜 가신 거예요?
우후.
<laughs> 네?
이제 다 정지 먹고 그래서 윙크TV밖에 없어.
아니, <laughs> 윙크TV에서는 뭘로 이렇게 주고받고 하나요? 돈을 그 뭐 단위가 뭐예요? 팝콘은 팝콘이라, 팝콘 TV는 이제 팝콘을 주잖아요. 아프리카 TV는 별풍선을 주고. 근데 윙크 TV는 뭘 주나요?
이제 나 윙크TV에서 도네이션 받았다가 운영자한테 이제 협박을 받았어.
아, 협박을 받으셨어요?
응, 그래, 그래.
아, 운영자분의 거취를 알고 계신 분들 여기 나가는 이 번호로 연락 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운영자님의 행방을 찾습니다. 윙크TV 운영자님의 행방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래 알겠고요. 예, 저기 그 인터뷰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유튜브에서 계속 이제 활동하실 거죠?
그래.
다른 데 돌아다니면서.
그래, 그래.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나중에 혹시 저랑 그 게스트 방송 해주실 수 있나요?
우후. 나는 밖에 잘 안 나가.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그 직접 찾아가서 매생이 잡고 이렇게 <laughs> 끌어.
오호. 미친놈.
<laughs>
그런 말 하면 안 돼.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무튼 이제 유튜브 다시 돌아오셨. 근데 왜 정지 당하셨던 거죠?
조구 열사가
구배형은 이게
조구는 진짜 착한 마음으로 그런 건데 푸무 낄낄 키읔키읔 깨웃기다 쌤통이다. 아니 아니 말실수 말실수해더 브베형 지금 푹 쉬고 있다. 근데 코트형 IS 어떻게.
허위 신고를 했어.
핀과 제이크요?
그래, 그래.
근데 돈 받고 이렇게 그려주셨으면은 그거 잘못한 거 아닌가요?
나는 잘못 없어.
<laughs> 잘못 없어요?
그래, 그래.
근데 그 저작권을 이렇게 돈 받고 또 그려주고 그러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하시면 안 될 거예요.
오,
그죠?
나는 잘못 없어.
<laughs> 잘못 없어. 누가 잘못했어요? 조금
날 신고한 좆같은 새끼가 잘못한 거야.
<laughs> 신고한 족 같은 새끼요?
그래, 그래.
아, 그게 이제 조구란 얘기시네.
조구 아니고 조구는 열사야.
예. <laughs> 조구는 열사예요?
그래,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고맙고요. 이제 방송하러 잘 가시고 들어가세요.
그래.
이제 꺼져.
오호.
콱 뒤질래?
오,
이 주먹 맛 좀 볼 테야?
오호.
오호, 뭐호 그러면 어쩔 건데?
좆같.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내가 너무 깝쳤나봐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보너스 받겠다.
아, 보너스 안 돼요. 보너스 안 되고요.
임마, 보너스.
예.
그래.
확 매생이 털을 그냥 불 확 질러버.
호, 오호,
확.
오호, 차단당할 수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뵙고요.
그래.
예, 아무튼 이제는 좀 별탈 없이 방송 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 고맙다.
옥들아, 옥들아,
어, 어, 어.
옥들아, 사랑해, 옥들아, 영차, 영차, 옥들아.
오호, 오호. 옥슬아, 사랑해.
<laughs>
오호. 그런 거는 안 돼.
옥슬이가 누구예요, 근데?
옥슬이 없는 애야, 몰라도 돼.
<laughs> 없는 애예요?
오호. 그래.
영상을 봤는데 그럼 그건 누구지? 베개 이름이 옥슬인가요?
오호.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좀 심한 질문 했나봐요. 알겠어요. 들어가세요.
그래, 그래.
예, 크라샤.
괜찮나? 그래,
<laughs> 꺼져, 꺼져. 뒤질래?
옥슬아, 사랑해.
<laughs> 네가 꺼져. 나 이 방에 있을 거야.
오호.
알았어, 내가 나갈게. 수고. 아, 웃겼다.
씨발놈아.
한창
에이, 너는 내 딸 그러잖아, 이 새끼야.
아, 얘네 텐션
탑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요.
아니, 외국인이니까.
맞아, 너무 정신 없어.
저
네.
안녕.
<laughs>
안녕. 형님 방송 중에 죄송해요. 저 코트예요.